안녕 <목소리> 너는 네. 아, 친구를 데려왔어? 자기야? 만드는 아, 거야? <목소리> 안녕하세요 친가 많다 그러더니 친구를 한명 직접 데려왔네 나 친구 나와, 진짜... 친구 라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진짜, 진짜 실제로 친구를 데려오면 어떻게 해? 자기야? 나 친구 누나, 내가 누나 보고 싶어, 예뻐, 어떻게 말했습니다 <laughs> 말했어, 말했어, 네. 잘했어 아, 이거 한국말 많이 잘했어 잘했어? 한국말 잘한다고? 한국말 못해요 한국말 잘하네요 음. 아니, 못해요. 어좀능숙하게 하시는데요? 예, <laughs> 맞아요. <laughs> w 옆에 친구가 친구가 많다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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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a 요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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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a 서 What? What? ऑनली शिकार मारा चुवा चाहिए अशुरखे वेलकम एवरीवन प्लीज टैप टेब दा सक्रिय इंटर टेब वेलकम संविदा विद उसे यो एम ना चल गया ना हम इस आपको जिंदा नंबर आ खेल दे आह बचाएं नुंगे नहीं हो लोग लोग हाँ हाँ है पहले मैं जनतियों को वेलकम थैंक यू इसे कोरिंग दे 심지어 내가 자기라고 부르는데 자기라고 하는 거 무슨 말인지도 몰라 웃으세요 다 아, 사람 다 사람 같이 저기 친구분? 나 지금 친구 그, 있어 친구 저기 지금 자기야 라는 말 무슨 말인지 알아요? 자기야 알아요? 그 알려주세요 내가 그 친구한테 자기라고 부르는 거 많이 몰라요 저금 저금 알아요 나무 없는 거 약간

Left is crazy. Play, play, one flower, one flower, please. Open the double, one flower. Ah, so like. one flower, one flower, please. One flower, one flower. One flower, the... one flower, one flower. Oh, double one. Thank you, thank you, love you 하루 종일 틱톡을 हां 진짜 뭐라 말다네 थैंक यू थैंक यू थैंक यू कमसामिदा कमसामिदा ओसोसेयो हा सरमका जि थैंक यू थैंक यू लव यू लव यू लव यू लव यू मामा अरि ओमनिदा जीकोनावा जीकोनावा कमसामिदा गोबाओयो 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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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मानी मानी छुवायो लव यू लव यू लव यू लव यू लव यू वेरी गुड वेरी गुड प्ले टुगेदर टुगेदर ऑल थाका चीका चीका ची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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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또감먹었 나봐 더블 다 사람까지 다비워디카소 웅빈님, 감사합니다 웅빈님, 고마워요 좋습니다 이 메리 리우아 아직도 연습을 해야 되나봐 감사합니다 슈크리립슈크리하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고 있어? 자기야, 살살 천천히. 천천히 없어 <laughs> 아 천천히가 있어 자기야 천천히 <laughs> 난 사람 많아 지금 괜찮아? 난 오, 없잖아 선배. 친구야 어, 우리 은빈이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야 잘살 잘 오세요 살살 잘, 잘. <laughs> 우리 은빈이 <은비님> 감사합니다 은빈이 고맙고 예쓰 오 양파마리 나이스 나이스 장우유 고마워, 고마워. <웃음> 도와줘 도와줘 음, 도와줘 감사합니다 나이사이 여자하고 나 민하고 싶어. 민하고 싶어. <dragon risque> 안 돼. 돼. Oh, 그거보다 우리 은빈님도 은비님도 타닥닥은빈님도 타닥타닥 기분이 좋아 다 사람같이 기 오늘 하루 타닥타닥 기분이 좋아 다 사람같이 기분이 좋아 그만 어필라세요 이제. 친구 어디 가서 다 사람같이 땡큐 땡큐 민아 많다면서요. 매일 매일 감사합니다. 남자분 순수해 보이죠? 내가 오빠, 그래서, 하는 이분이 있다니까? 내가 그래서 막 자기야라고 부르잖아요. 얼마나 순수해 보이면. 음, 아, 근데 음. 네, 아무나한테는 자기야라고 부르는 줄 알아요. 아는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매치하면서 자기야라고 부른 거본적 있어요? 고맙습니다. 지금 처음이에요, 역사적으로. 매치하면서 이 남자가 자기야라고 불리는 거처음이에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레일 웰컴 오 땡큐 땡큐 러브 유 러브 유 러브 오지마 놓쳐 오지마 친구 많아 친구 많아 좋아 좋아 다 사람같이 안 좋아 난안 좋아 나 친구 나와 세월 세월에서 나와 됐어 됐어 친구 없어도 돼 <laughs> 같치같치같치같치같치다사람치이연안 연대 All love you 여러분 우리 아치 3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et's go 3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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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위 3위 3다 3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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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laughs> <laughs> you. thank you very much. Love you. Bye, Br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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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a you got a glove boosting glove. We play again. You play play in booster, okay? Okay. 이유가 okay. <laughs> 타사람 같이 탭탭탭탭 땡큐 베리 머치 영어로 잘할 수도 있어야 영어가 아니지. 저 어디가 아마. 땡큐 베 고릴라 고릴라 땡큐. 비잉 잉글리시 님말 몰라요. 다사람 같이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나지르 땡큐 차추지 웰컴 구자프 땡큐 베리 머치. 차추스 소예요. 안 몰라요. 하면서 응글슬지 한국말 잘한다. 영국말 차례, 사람 없소 없소, 춤아 춤아, 랩티스 크리지, t h 그릴라지, w 컴 l 컴 플레이 w 어느 나라 말이에요? Ben Ben, double start, you 말이에요? 어느 나라 말이에요? 아, 딱 친구 좀 시끄럽고 조용해 봐. 그 어느 나라 말이에요? 영국말, baby love, baby love, 영국말. 영국? 아, 영국 말이구나. 네네네네. 아, okay. Wait wait 영국말 잘할 수 있어요. ओन यस सर नो वेलकम हाय बेबी लव ग्रैला वेलकम बेबी लव थैंक यू वेरी मच अरे यो हुमर रे जमा ओ यार बूस्टर हो दूजे बंदे नहीं मिले पता नहीं होया केड़ा ओ जेड़ा कोरियन से मैं लाई री कहानी यो हुमर 아니라고 यो 우마지라 있는데 बेबी लव थैंक यू थैंक यू था सर का सुपर टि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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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ची आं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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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चोंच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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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प्ले इन डबल

여러분 두 a h h a n n a 장미 a n n a h h a n n a 하나씩 n n a h Hannah, Hannah, h a n n a 나 Hannah, Hannah, h a 하나씩 h Hannah, Hannah, 세요 n n a h Hannah, h a n n a

네, 그쪽이 지금 빨리 올라오고 있어요. 그쪽이야 말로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주워 다른 말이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laughs> 나다 알아. 친구많아 Thank you. Thank you. 죄송해 <laughs> 감사합니다. 피드 라우유 러브유, 러브유러브유 친구는 스타파이다알아듣나봐막 러브유. 웃는 거 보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빛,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한국말 하지 마세요. 거기 한국사람 오면 왜 한국말 하세요? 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성공한 사람 있나? Baby love, welcome back! 다 사람과 같이 지가 지가 지 플레이 빅빅빅빅빅 브라워얼 어머나! 안돼안 돼요! 예스. 안 돼요! 안 돼요! 예스. 예스. 없어! 갑자기 부터 친구가 슬퍼진는 이제 우리 은빈이 감사해요! 여러분들까지 꼭 오셔 주세요! 세훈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발 같이 도와주세요, 제발 안 내가 또 이기면 은또 기분이 안 좋아야 한다니까 이제 같이, 같이, 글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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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글러브, 글러브예요 한번 이겼으면 내가 한번 이기는 거지 부스터, 부스터 어디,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우리 은빈이 감사해요 보릴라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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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서, 부스터 코리안 찬아야 돼 밴드 캐릭터, 플레이 부스터 진짜 어, 겁나신지. 어, 어, 에이, 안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또 주무. 오, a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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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고마봐요. 고맙습니다. 고마 오여지 고마봐요 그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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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i t welcome. Thank you very much.

세상이 끝났네. 세상이 끝났네. 내가 이기니 저렇게까지 세상이 끝날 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나, 저렇게까지, 나, 저렇게까지. 뭔일야 뭐, 저게? 어, 내 한판 이겼으면 됐지! 나 사람 잠깐 만나 준게 나와 괜찮아요. 아, 누가 들 누가 보면 내가 실제로 때린 줄 알겠어, 아주. 기분이 좋아. 그래요. 괜찮아. 사람 조금 만나 준게 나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기분이 밑에. 조금 밑에. 이는라 조금 밑에. 한번 다시. 나는 나는 기분이 좋아요. 나 알아 알아 돈 많이 넣어 <laughs> <나> 알아 알아 <laughs> 마지막 한 판이에요 마지막 한 판. 나만박 없어 한 게. 오케이 마지막이에요. 여기서 내 이쯤에 끝끝 거야 이제. 예, 안 <laughs> 아 우리 은빈이 감사합니다. 오, 우리 부자, 부자, 고맙습니다. 은빈님 처음 보셨습니다. 아난님도 감사드려요. 오, 우리 안나님도 고맙습니다. 그릴라지 그릴라 플레이 부스터 부스터 샌드 부스터 Gorilla, welcome. Solar, sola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ap, tap, everyone, please tap tap the screen. Wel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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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Wow, our youngie, wow, our youngie is so handsome. Wow, our ang. Gorilla, Gorilla, please come back. 냥이님 앙! 아, 내 지금 리액션 하잖아요. 나사같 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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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자친구 많아. 여자친구 많아. 냥이님 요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아 우리 냥이님 이제 할줄 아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나는 너무 많이 네. 여러분 저도 고마워요. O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고마워요. 서로. 서로. <laughs> 여러분 저도 <laughs> 고마워요. <Thank you>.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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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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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솔을 괜찮대 또 괜찮대 서로다음 중에또 급하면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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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겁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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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인 더블 플리즈 플레인 더블 천천히 천천히 나가세요 bye welcome back bye 천천히 천천히 나는 빨리 빨리 나는 빨리 빨리 나는 몰라요 몰라요 천천히 천천히 사람들은 나는 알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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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 thank you 띵 e l c o m e 동띵동띵동 o 람 친구, 친구, t 동 n Tington, Tington, Haram, Chingu, Chingu, Tington, 블 i n 이 t o n Tington, t i n 저친 o 는 t i n g t o 친구는 n g t o n Tington, t i n 요 t o n Tington, Tington, t i n 여자친구가 있다고요? 나는 여자친구 없어 그래 여자 시간마 아, 잘했어 자기야 여자친구 없구나 알아 잘했어 잘했어 여자친구 좋아? 응 좋아 여자친구 없는 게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모르겠어 무슨 말을 또몰라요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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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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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야 Please, please open the double, open the double. t w o w e r 2, 2 f w o flower. t w o w e r 2, 2 f w o 아, flower. 2, 2 flower. 2, 2 flower. 2, 2 flower. 2, 2 flower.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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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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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lower. 안 돼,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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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이야, 야, 도대체 나 좀, e d on Mania, jumped on Mania, don't say. n 사 t you, <laughs> 가만히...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와, you <웃음> <웃음> love you, key, yeah. 야, oh, love you, <laughs> 야, love you, l 어 v e you, l o v 다 you, l o v 다 야, o 다 love you, love you, 이 o v e e l 장미 가면서 여러분 장미 아 목표 도달하지 못했어 아두 포인트를 더 냈어야 했는데 한번한번 플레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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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더블 포인트, 더블 포인트, 더블 포인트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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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no 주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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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안 주어요 주어야 나 지금 레지, welcome welcome gorilla gorilla 플레이, boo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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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d booster 부스터, 부스터, 글러브 o s t e r 니 l o 이 e Pointing the time of him. All i 니 Yamin, you c o 안 e I mean, you 안 i s s over and hung up, hung up, hung up, sent, hung up, hung up. They got better than a day. t e y got e w e l c o m e So, you like it. And t 난 기분이 안 좋아. 괜찮아 몰라요. 기분이 좋아. <laughs> 배신 때리네 야 배신 때리네. 내 기분 안 좋다는데 뭘 나한테 하는 거 뭐처럼 배신자가 다 있지? 사람 괜찮아 다 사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알아줘야지. <laughs> 여러분 좀 어떻게 좀 없어요. 나 <laughs> 우리 우리 지금 지금 우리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민노이 안돼. 지금 우리. विनिगा अचार की कटलेट मतें बाटिया देना कमसा मिदा कमसा मिदा कमसा मिदा ओके थैंक यू लव यू सो हेलो खाना गए छोटी छोटी के ने वेलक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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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थैंक यू वेरी मच न हाफ टाइम बोलियो दे आओ ओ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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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टंटनाना चिचिडचू की वो निजवा था सारा कमसा मिदा खुमवायो खुमफस मिदा 여보요, 저기요 기분이 좋아요? 나 기분이 좋아 왜 친구 만나와? 어쩌라고? 가온 어디 가서 가온 Yes, yes, good luck a n k y o u very m u c h good luck, g d l 이제 k g o l u g o o i l l 나 잠깐만 앉으세요. 한 번만? 나 시간 없어. 한 번만 더한 번만. 늘한번더 음. 하고 싶어. 아, 한 번만 막판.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저, 진, 잠깐만 기다리다 친구 없어. 야, 싫어 내 무슨 기다려야 돼 친구 없을 때 노래 야지해 시작해 친구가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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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플레, 플레. 친구 없을 때 해야지. 괜찮아 괜찮아 나또 다음 달 친구 없어. 리갈드. 진짜 없음 바로 시작해. 탭탭탭 에브리원 플리즈 탭탭더 스크린 탭탭탭탭아 진짜 없다 그러는데 갑자기 왜 올라가는 거야 점수가? 내가 친구 많이 연애 친구 많이 키보르니 주워 오케이 땡큐 빅 땡큐 땡큐 고릴라 고릴라 유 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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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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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아내저 네, 친구 때문에 친구 없어 있어가 유행되게 생겼어 아내 네, 미치겠다 진짜 그래도 기분이 좋아요안 좋아야 안 유행되게 생겼어 고릴라 샌드 샌드 글러브 글러브 yeah. 고릴라 어디 갔어 핏 웰컴 땡큐 땡큐 천천히 천천히 와우 운빈님 아. 감사합니다 고릴라 고릴라 샌드 글러브 글러브 글러 아까 누가 했으면 그래. 내 이겼지 창 Left is crazy, g r l Welcome Back Welcome Back 빈이 감사합니다 은빈 감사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빈이 감사해요 은빈이 사랑해요 은빈이 사랑해요 은빈이 최고 은빈이 사랑해요 은빈이 감사합니다 너네미 나마스테이 Assalamualaikum, Assalamualaikum, Khamsaamida, Khuma wao. Ya hi ya hi, May Khurin welcome, May Khurin play play, double okay. Chuncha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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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unchani. Oh Chunchani leh da. Ya, Chunchani na, Chunchani ki yoda chiku chiku, maini nawa Chunchani. Sister Winter welcome, Sister Winter welcome. 세아 방으로 끌어 어리석가하는 이게 이게 감사니다 안녕히 가세요. 목표 또 나. 목표 또 이거 이거 이가자이하자 축하해. 축하해. 축가해 머리 잡자. 머리 잡자. 저 친구가 막 시끄러워가지고 막 귀를 만진다. 중간에는 친구는 무슨 소리야? 히히 여러분 두 배, 두다두배 여러분 두배다 감사합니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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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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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감사해요 우리 y 빈이 사랑해요 네. 우리 안 l a 도감사해요 p 리 a y play p l a 브샌글 a y 브 l 스 y 야 l <목소리> 놈이 여러분 두 배가 곧 끝나갑니다 여러분 두 배가 끝나가요 끝나가두 배, 두 배, 두배! y p 두배가 끝나면 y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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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냥이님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 새훈님도 잘했습니다. 새훈님도 감사합니다. 깨물아트 앙 감사합니다. 저희 계세요. 깨물아트 앙 감사해요. 모자도 감사합니다. 우리 냥이님 새우님 감사하고요. 우리 은비님도 감사하고 안나님도 기분이 감사해요. 좋아, 기분이 좋아? 응, 기분이 좋아? 알아요. 알아요. 아주 좋아. 알아요. 안 돼. 안 돼. 기분아 좋아. 아 기분이 안 좋은 것도 알고 기분이 좋은 것도 다안 돼. 찌가 다안 돼. 아, 아, 돼. 다 알아 다 알아. 이제다 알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겁나 웃기네 진짜. 천천히 천천히 다 사람 까치까이 천천히. 화안안 안 통하는데. 치카티카가 되는 게 진짜. 이그트레플레이 플레이 하디 구절티 백스텝 하디 구절지, 캠페, 플레, 구절지 구절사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치사 <laughs> 친구 계속 아, 피가, 피가 나오겠대. 쓰레기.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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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d power sand sand booster और आपने ना यू जेट क्या जेट क्या जेट क्या गुजर सा एक चुमा तो चिंगु माल तो चिता ना चिंगु मॉला यो मॉला यो चिंगु वहीं कहाँ सो चिंगु आपने गोरिला गोरिला वैसे मैं गोरिला sand sand booster गलाब गलाब चंगा sand चंगा चंगा कहाँ तो चला गुने चंगा को तो चंगा तो एक ही अच्छा लग रहा है ना <laughs> 친구 앞에 있잖아 친구 앞에 친구 많아 조금 괜찮나괜찮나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유형 그렇게 서 만들지 말라니까 천천히 오. 천천히 다 사람 같이 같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여자 기분이 좋아 응 음, 맞아 여자 기분이 좋아 나 기분이 좋아 맞아 이 여자는 나, 기분이 천천히, 좋아 괜찮아, 어, 이남자 기분이 안 좋아, 안 좋아. 이 남자는 기분이 또 밑으로 내려가. 이 남자는 기분이 내려가는 중. 다, 다 밑에 다 밑에 가서 몰라요. 어디 갔어? 어떻 갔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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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이 써놓우 웰컴 스노우. 기분이다 밑에 <laughs> 가. 플레이 스노우 스노우 스노우. 저 멋진 친구나저 지금. 시간 많아 없어. 플레이. 써놓우 스노우. 저 친구가 더 슬퍼진다. 표정 이지봐라 여러분. 봐봐요. 이제 <laughs> 봐봐. I oh, love you 유 o v e y o 유 l o v 어떻게 있네? love you, love you, love you, l e a 끝났어, 그 쪽은 이제. 마지막 파는 내가 가져간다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예 예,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예예예 예. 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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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축하, 축하, 축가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순간 욕으로 들릴 뻔했네. 욕으로. 축하 축하, 축하 축 레이션. 어, 가라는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음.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나 기분이 좋아 그래 이거 지금 다 밑에 <laughs> 기분이 좋아? 내 기분이 밑에 갔어? 오케이 알았어 다음에 봐요 친구 다음에 봐 Gorilla Bass Welcome Gorilla Thank you very much 친구 바이 바이 오케이 바이 내일 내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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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 오케이.